안녕하십니까. 항공기상청 저고도 상담관 이인아입니다. 2021년 10월 26일 오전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8시 반 실황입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이 구름 없이 맑은 날씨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내륙의 안개로 인해 시속 1km 미만, 박무로 5km 미만인 지역이 있습니다. 바람은 제주도 서쪽 해상을 중심으로 풍속 10에서 15노트로 다소 강하게 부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 예상되는 기상입니다. 현재 내륙의 안개와 박무는 기온이 올라가면서 차차 호전될 것으로 예상되며 전국 대부분 10km 이상의 VFR 기상을 보이겠습니다. 착빙은 10,000피트 이하 상공의 기온이 영상으로 없겠으며 일부 8,000피트 내외 고도에서 수도권 북부, 강원 북부에 착빙이 예상됩니다. 난류는 3,000피트 내외 고도에서 전국이 없거나 약한 난류가 예상되고 강원에는 보통 난류가 예상됩니다. 오늘 강수는 예상되지 않습니다. 다음은 구름 예상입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구름 없이 맑겠으나 오후가 되면서 차차 구름이 많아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10월 26일 저고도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운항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